쑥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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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닥. 진짜 그게 사실이야? 자, 음, 예, 예, 온다, 온다. 어, 잠깐만, 이거 궁예 아닌가요? 누구인가? 어쨌든. 자, 여러분, 긴급 소집이 있습니다. 와. 아니, 일 화인데요. 새 친구가 다섯 명이 나온답니다. 아, 여섯 명이 나온답니다. 에? 벌써 신입생들이 여섯 명이나 들어와? 우리 지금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네 명인데 여섯 명 가면 스무 명? 스무 마리. 이제, 이제 스무 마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 내일 온다니까 빨리 자세요. 자야 되긴 하지. 잘 자. 일 초만 해놨네. 헐. 아, 내 정수기 끼끼 봐라. 했다 했는데요. 여러분, 여섯 명 소개해주세요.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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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빰빰, 빰빰. 과연 그들은 누구실 것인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푸. 자, 헐, 제가 사회자고요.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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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여, 여섯 번이나 하는 우리 새 친구들. 근데 여기서 공통점이 은근 많은 애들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이 카피바라. 나도 카피바라인데 슈. 그리고 또 에디는 그렇고, 음, 엘리도 그렇고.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자. 아, 킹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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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라 설명해야 되지? 이 친구인데 덩치가 좀 커요. 그렇게 설명해야 돼, 굳이? 자, 그럼 각자의 이름을 설명해 주시죠. 자, 저는 그, 뽀, 뽀, 뽀땡땡에 나온 애 아니고요. 에딩입니다. 에딩. 에딩이에요, 에딩. 저는 깨굴, 깨꿀입니다. 자, 여기서 애교 금지입니다. 개구리입니다. 꼬꼬반토 알리판토 같은 꼬꼬이 꽃기입니다. 진짜 이름은 비밀. 어, 진짜 이름은 엘리예요, 엘리. 그걸 또 말해주는. 너무행. 안녕하세요. 다람이 킹구, 음, 변기입니다. 뭔가 그거 같은, 어, 어, 이름 바꿔 그러면, 어, 생각 안 했나요? 방금 생각했습니다. 어우, 솔직하군요. 이름은 노랭이에요, 노랭이. 잠깐만. 내 캐릭터랑 이름 겹치잖아는 노랑이, 얘는 노랭이. 아, 이름이 다 겹쳐. 이따 생각할게요, 얘는. 안녕하세요. 저는 박어입니다. 박어. 바가요, 어때요? 바가 어때요? 근데 코에 코피 났나요? 이거, 음, 죄송합니다. 나중에 짜야겠습니다. 자, 마지막! 안녕하세요. 저는 저 카피바랑 많이 닮았는데, 저는, 쟤는 귤이 있잖아요. 저는 꿀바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꿀바라예요. 꿀바라. 꿀발라야. 점점점점. 죄송합니다. 수공이 정말 빠른 친구들이군요. 이름 정했나요? 아니, 좀 기다려봐요. 삼십 분 뒤. 생각했어요. 오, 삼십 분 만에. 다솔이 어때요? 다솔이? 이름 예쁜데? 그래. <laughs> 와. 근데 이번 새 친구들은 덩치가 무지막하게 크네요. 근데 토깽이나 트랄랄레오는 왜 어디 갔어요? 트랄랄레오 다 여기 있다는. 아이고, 아울로털도 저기 있고요. 분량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다 왔답니다. 아, 저번 편에 못 등장했던 우리 볼, 우리 임춘식님도 왔고요. 어쨌든 많이 왔습니다. 안돼도 왔네요. 안돼, 안돼. 춘식이 안돼 왔어요. 근데 토깽이 어디 갔냐는데 토깽이는 새로운 주인한테 끌려갔비. 어쨌든 토깽이는 단지 유학을 가서 이제 영영 못 할 수도 있답니다. 해체. 원래 열다섯 명이었는데 에휴. 어쨌든 토깽이 대신 이 친구들이 나오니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좀 주인공이 많이 등장하시네요. 어, 네. 이제 그만하실게요. 아! 어, 죄송합니다. 아, 아이씨, 왜 이렇게 안 던져. 안 돼, 안 돼. 헐! 됐다. 응, 잘라내요! 어, 쟤 왜 이렇게 촉촉해? 나 어제 온다고 씻었거든. 어, 아직까지 안 말려놨어. 어쨌든 이렇게 오늘 일상도 시작되는 건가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재밌게 놀시다. 한참 놀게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지금 열심히 놀고 있어요. 아, 혼자군. 아하하. 다들 열심히 얘기하는데요. 무드등동에 안 해. 나 피곤해. 잘 거야. 이따가 잘 거야. 어쨌든 자, 얘들아, 잘 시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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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그렇다 싶시다. 그래, 일단 자지 뭐. 다들 잘 자요. 불 꺼! 안 꺼지네. 어쨌든 우린 자겠습니다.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다음날이 됐습니다, 여러분. 다들 많이 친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어, 근데 은근 사람이 많으니까 공간이 도, 사람이 아닌데 동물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공간이 부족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은데도 칸이 아주 꽉 찼어요. 여기도 있고. 그래서 분리할까 생각하는데 그건 좀 아닌가 싶어서 일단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네! 잘 일어났나요? 네! 왜 내가 대답한 것 같지? 자, 다들 지금 새로 여섯 명과 가장 친하게 된 인원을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적, 가장 많이 친하게 지내된 친구는 아주 참 잘했어요. 친하게 상을 받을 거고, 가장 못한 사람은 자, 친구들과 말하는 일 대일 삼 단 갈 겁니다. 어제 많이 얘기할걸. 망했고. 나 조금 긴장된다. 난 아닌데? 나도 아닌데? 어어. 어휴. 괜찮아, 난 친구 많아. 뽀땡땡도 있다. 자, 그러면 일단 친구애들 패스! 아우로톨 누가 가장 친하나요? 아무랑 아직 얘기도 안 해봤는데 What? 아무한도 얘기 안 하더니. 플라워 누구랑 친하죠? 옆에요. 어, 카피바라. 저는요? 제 앞에요. 카피바라. 당신은요? 제 옆에요. 아, 개그링. 당신은요? 초록색이네요. 개그링. 당신은요? 몰라요. 어쨌든 다, 다 친해요. 그렇군요. 아, 얘는 아니고. 트랄라레온 누가 친한가요? 제 옆에 있는 친구요. 거북잉. 춘식이는 저는 옆에요. 그렇군요. 쟤는 옆에요. 깨깨님은 누굴 원하신가요? 저요? 저는 카피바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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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노앙님은 아, 저랑 같은 노란색인 거북이가 아니고. 너 이름을 뭐하고? 아, 진짜 제 옆에 옆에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무드등? 무드등? 무드등! 일어나! 무드등! 이게 왜 일어나는 건? 야, 이거 똑같은데? 야, 일어나. 일어나봐. 얘 아직도 자나? 뭔, 뭐가 문제야, 이거? 아! 아니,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왜 배터리가 없어? 여기엔 범인이 있다! 따! 따! 에? 갑자기? 또 시작군. 어?
누가 범인일까? 어? 누가 춘식이 무드등 배터리 다 뺐어! 자수해! 근데 어떻게 증거를 잡죠? 증거도 아직 없는데. 증거가 없다면 만드는 법. 배터리를 빨리 찾아봅시다! 아하! 좁아. 아이, 나와봐. 나와봐. 이거 그냥 찾는 게 아니라 그냥 교통마비된 것 같은데? 아, 잠깐! 왜 그러죠? 까까? 그냥 반반씩 열 명씩을 스무 명이 스무 마리로 알거든요. 지금 여기가 전체가 열 명씩 나눠요. 일 팀, 이 팀, 나이스. 잠깐만, 공통점을 알겠어. 왜 이렇게 나누는지 알 것 같아. 왜? 우리가 그냥 짠 거잖아. 상당적으로 작은 애들, 상당적으로 큰 애들. 뭐라 했냐? 죄송합니다. 어쨌든 근데 어떻게 찾을 수 있어? 배터리가 지금 찾아봤는데도 없고. 아마 내 예상에는 누군가의 몸에 숨겨놓은 걸 수도 있어. 그걸 어떻게 알아? 내 짐작으로는 그런 것 같아. 근데 왜 근데 춘식이 무드등에 배터리가 빠진 걸까? 생각해보니. 근데 생각해보니 저번에 춘식이 무드등이
음, 혹시 내가 조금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나 맞긴 하지. 그러면 춘식이 무드등 얘기, 얘기 때문에 그 배터리를 빼서 없애버린 거 아니야? 그건 배터리를 사면 되지. 우리 세계관엔 배터리가 거의 없어. 거의. 완전 찾기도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의 확률로 발견할 수 있는데 그 세 개나 얻어야 돼. 다다단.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 옷부터 뒤져봐야겠는데요. 그거 말 조심해야 돼. 음, 이거 이거. 제 옷에는 이상하게 없네요. 음, 나도, 나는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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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모자, 뭐, 배터리가 참, 난 아니야. 나 숨길 데가 있나? 나도 숨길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음, 난 숨길 데가 애초에 없네. 나도 볼까? 음, 잠깐만. 어? 잘못 본 건가? 이거 뭐지?
어, 어, 배터리가 왜 여기 있어? 어, 하, 어, 어, 너가 범인이야? 아, 이게 나도 왜 여기서 나온지 모르겠지만 난 아니야, 너네. 어, 이런 게 왜 여기에? 누가 날 자는데 야, 더러운 얘기 하지 마! 제 밥 먹는 분들 살렸다, 나는. 어쨌든 춘식이 무드등한테 작동시켜보자. 완료. 근데 작동하면 뭐 좋은 게 있어요? 그때 범인을 알겠지. 맞아. 자기 배터리 뺀 건데 바, 누가 바보같이 모르겠어? 그러게. 그럼 두 번째는 나부터. 난 없어. 나도 가방엔 붙어 있어가지고 못해요. 난 애초에 숨길 데조차 없어. 등껍질 에, 안 떼져요. 아, 여기 안에는 없어. 내가 말랐잖아. 나도 들어갈 땐 없어. 나도. 나도. 내 모자 뒤에 있나? 아, 음, 찾아볼까? 아까부터. 음, 잠깐만. 여러분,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어. 어여여여여여여. 허여여여. 어, 잠깐 뭐야? 잠깐만, 뭐야, 이게? 어, 어, 배터리가 왜 여기 있어? 어, 더더더더더, 덜덜덜덜덜덜. 너도 범인이구나. 아니, 나도 아니야. 나 그리고 애초에 걔랑 말 건 적도 없는데 어떻게 내가 범인이야. 근데 왜 이렇게 말에 떨어? 당황해서 그런 거야. 용의자 이다 넌. 어어, 나 용의자가 됐어 갑자기. 야, 용의자들 다 서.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맞아, 그냥 배터리가 나올 뿐이었다고. 힝. 거짓말쟁이 같아. 아, 어쨌든 누가 범인인 거야, 그래서? 아직은 배터리 한 개 더 찾아봐야 돼. 한 개나 남았다고. 근데 어떻게 찾아? 다 확인해봤는데. 얘들아, 난 생각이 안 해주구나. 트랄랄레오는 지난번에 범인이어서 아닐 확률이 높아. 원래 그런 사람은. 그냥 내가 배터리 두 개 다 뽑아버릴까? 너도 그러면 같은 형행자로 너 체포한다. 아, 어쨌든 나 좀 힘들다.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음, 있는 거야. 잠깐만, 스탑, 스탑. 너 이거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 뭔가 있는 것처럼. 뭐야? 이 딱딱한 거 뭐야? 야, 야, 잠, 잠시, 야, 좀, 좀 꺼내봐, 이거 뭔지. 어, 어떻게 꺼내지? 하나, 둘, 셋 하면 꺼내자. 하나, 둘, 셋. 하! 들어가기!
써? 어, 어, 근데 이게 왜 나와? 뭔데, 뭔데? 이게 왜 여기서? 나 아니야, 얘들아. 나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어, 아, 아, 어. 일단은, 그럼 이 셋 중에 범인이 있는 걸까? 일단 작동해봐야지 알겠지? 야, 작동해야지. 자, 자, 이거 좀 꺼내서 작동해. 자, 오케이. 완료. 여기까지. 이거까지 붙여야 돼. 아, 붙이는 것도 힘든데 참. 에, 에, 됐나? 됐나? 이거 왜 이렇게 뭐가 안 돼? 아이, 참. 아! 따. 자, 전원을 키면, 어, 춘식이 무드등이 밝아. 춘식아! 아, 얘들아. 나 죽다 살았어. 그냥 죽을 뻔했다가 살았다고 해. 넌 카피바라 티 같아. 어쨌든 이 셋 중에 범인이 있어? 근데 내가 어제 봤을 때는 얘네 셋 다 아니었어. 뭔 소리야? 얘네 셋에서 배터리가 나왔는데. 아니, 아니, 한, 얘네 덩치만큼 아니고 한, 요 정도 덩치에다가 한 요 정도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어. 길쭉하게 생긴 거? 야, 범인 딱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 야, 너희 come on. 와! 우리 둘이야? 봐봐. 이 정도 사이즈에 동글동글한 거. 누가 봐도 너희잖아. 그러면 카피바라는 얜 너무 크기가 너무 안 맞고, 그건 다람이는? 다람이? 다리는 꼬리는 어, 야, 다람이 걸을 때 꼬리 접어. 누가 누워서 배터리 파밍하겠냐? 몰래 또 조용히 해야. 어, 네. 너희 둘 중에 있다는 거야, 일단. 나 진짜 아니야. 그렇다면 나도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어제 내 예상으로는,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기억, 기억이 안 나. 어. 누구의 그거, 그래, 나 예지몽 있지? 예지몽은 어떤 한 명의 기억을 보는 거야. 아, 그래. 쟤한테 예지몽의 능력이 있어. 누구 할까? 음, 안 돼. 안 돼? 안 돼 해볼까? 안 돼. 안 돼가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고 있다면 고추일 건데. 자, 한번 만질게. 너의 그때 상황은, 어... 장판으로 자고 있는 이 사람들. 어디까지 멀쩡한데?
춘식이 무드등 무드등 빙빙 무드등이 돌아간다. 임춘식이 파이어. 근데 이거 뭔 소리야? 아, 참, 뭔 소리야, 이거. 아, 시끄럽네, 이거 참. 뭔 소리야. 아, 난 그냥 자야 한다. 아니, 오히려 잠만 자고 이상한 불소리밖에 안 나는데? 범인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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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니야, 나. 얘들아, 애, 애초에 나겠어? 말 덮는 거부터. 수상해. 아하! 그래. 그리고 어제 초록색 무언가를 보긴 했어. 야, 여기서 초록색은 문어, 고추. 네, 그리고, 음, 쟤 뭐하냐? 나 마음을 편하게 안고 있어. 하고 있거든? 아, 아, 사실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제, 어, 나 씻었다고 했잖아. 사실 그때 씻고 있는데, 실수로 내가 브이브이브이아이피만 쓸 수 있는, 아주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곳에서 시원해서, 아까 엄청 냄새도 좋았던 건데, 그것도 말고 열심히 하하하 하고 있었거든? 그때, 학생, 여기 브이브이브이아이피만 쓰고 부자들만 쓰는 곳인데 학생 돈 있어? 에? 그런 게 뭐예요? 응, 돈은 있긴 있죠. 어, 그래. 삼억이면 충분해. 삼억이요? 네. 설마, 혹시 뭐 상업이 없다는 거 아니지? 아, 여기 이런 게 있는 줄 누가 알았겠어요. 죄송해요. 안 돼, 안 돼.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딱 건전지 세 개만 갖고 오면 돼. 건전지 어떻게 구... 잠깐만. 춘식이 무드등! 그래. 춘식이 무... 그럼 제가 내일, 내일 갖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된 거야. 아니, 브이브이브이아이피 목욕탕이 있었어? 부자만 쓸 수 있는 거? 어, 있는데 웬만하면 우리, 우리 동네엔 부자들 안 와가지고 안 쓰는데. 배터리 세 개니. 근데 돈은 어떻게 내야 되지? 그러게, 부, 우리 동네엔 아직 부자인 애가 없는데. 에헴. 어? 뭐야?
삼억이면 충분하다고? 어, 삼억이면 된대. 그래, 그러면은 여기 헉, 이거 어디서, 나 사실 재벌 일 세야. 뭐? 너가 재벌이라고? 어, 나 그냥 여기 전학 온 거야. 여기 서민 체험할 수 있다 해서 이제부터 여기서 지내려고. 헉, 그럼 너 나중에 거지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매일 한 달마다 용돈을 일조씩 줘가지고 좀 은근 괜찮아. 나보다 더 부자잖아. 어, 내가, 아, 그러면 잠깐만. 아, 애초에 건전지 사서 하면 됐네. 아, 건전지 사업하면 되는데 난 부자인 거 되게 싫어서. 왜? 서민 체험하고 싶거든. 아, 어쨌든 친구가 돈이 필요하다면 빌려줘야지. <gasps> 감동이야. 아, 그렇게 하지 마. 해피엔딩이네, 오늘도. 그 오늘은 어, 꿀 발라가야겠네. 아, 나 알겠어. 자, 자, 장난감 탐정 이 탄 사건 해결. 아, 그만해. 아, 아, 진짜 못 말린다니까. 근데 잠시만. 어? 고추야, 왜? 근데 브이브이브이아이피 부자만 쓰는 거 누가 상욱이야 말했잖아. 어. 거기 누, 근데 말한 사람은 누구야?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동네엔 우리밖에 없는데? 누구야? 그게? 어? 어? 뜨끈하다. 뭐야? 고추잖아? 난 진서. 나도 이제 여기에 가끔가끔 등장하는데 돌려볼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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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아이고, 학생! 네, 여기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랑 부자만 이용할 수 있는데, 아휴, 설마 돈은 있기, 아, 네, 뭐. 삼억이야? 네, 건전지 세 개면 충분해. 음, 네. 알겠어요. 춘식이 무드등한테 해야지. 크크크. 어, 어, 몰카 성공. 근데 진짜 삼억을 갖고 오진 않겠지. 에이, 설마. 진서가 버인이었다고? 에, 김진서! 아, 진짜 진서는 못 말려. 뜬.
India, Pakistan, Burma, Afghanistan, Thailand, Nepal, and Bhutan, Cambodia, Malaysia, then Bangladesh, Asia, and China, Korea, Japan, Mongolia, Laos, and Tibet, Indonesia, the Philippine Islands, Taiwan, Sri Lanka, New Guinea, Sumatra, New Zealand, and Borneo and Vietnam, Tunisia, Morocco, Uganda, Angola, Zimbabwe, Djibouti, Botswana, Mozambique, Zambia, Swaziland, Gambia, Guinea, Algeria, Ghana.